조금만 있다가 줄 끌게. 어, 아, 2 7 시간이네요. 나도 진짜 보든 박스, 박스 전문가 하나만 더 해서 점수 얻으면. 아, 내가 갈까? 내가 꼭 따서 내 연금을 되올게. 진짜. 지금 어, 저, 내 목이야. 아, 아니야. 내이인데왜 이렇게 완전 선전하고 있어? 너무 잘하고 있어. 네. 아, 내일 원타이. 아, 내일 1등이 무조건 있어야 돼. 그 지킬 수 있기는 보이 확실하게. 꼴찌인데 꼴찌에서 2등 했네 어이틴형 아, 네, 좋겠다 에이틴이 끝에 2등 했아오대단 Thank yeah.